금일 시장의 핫 이슈는 트럼프 대통령이 퇴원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뭐 발칵 뒤집혔죠. 뭐 의료진들은 이거를 좀 만류하는 부분들도 있고 한데, 대통령이 월요일 중에 퇴원을 하겠다. 월요일 중이라고 하면 국내 시간 지금 현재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지만 미국은 어, 뉴욕 시간으로 해서 월요일 오후 다섯 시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 퇴원을 해서 백악관 쪽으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쨌든지 간에 퇴원을 한다라고 해서 유럽 증시가 닥스 지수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영국 에프티에스이가 영 점 육구 퍼센트, 프랑스 가쿠 지수가 영 점 구칠 퍼센트, 즉 유럽의 삼 대 지수 독일, 영국, 프랑스 모두 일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영국이 조금 약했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세로 마감을 했고요. 미국 다우지수, S&P, 나스닥 모두 일 퍼센트가 넘는, 다우지수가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 S&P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나스닥이 이 점 삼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이것은 시가총액 다섯 개 종목, 빅 파이브 종목, 나스닥의 빅 파이브 종목들, 애플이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이 상당히 올랐는데 다우지수는 산술평균 방식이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조금 꽤 올랐다. 일 점 육팔 퍼센트 올랐고 S&P는 그보다는 더 올랐고요. 이건 시가총액 가중평균인데 오백 개 종목의 가중평균이고 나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그 빅 파이브 종목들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것은 이 점 삼이 퍼센트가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이 다 올랐는데, 어, 시가총액 다섯 개 종목, 그동안에 좀 많이 빠졌던 그 다섯 개 종목들, 주춤했던 종목군들이 시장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기름, 그러니까 오일, 더블유티아이 서부 텍사스유는 육 점 삼이 퍼센트 폭등을 했죠. 그리고 내추럴 가스 역시도 칠 점 칠일 퍼센트, 칠 점 팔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일은 트럼프에 의한, 트럼프를 위한 트럼프의 이 원맨쇼에 의해서 전 세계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의료진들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퇴원하지만은 완전히 이 코로나에서, 어, 벗어나지 않았다라고 해가지고 건강에 대한 우려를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세계 언론들 중에서는 이게 혹시 자작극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대법관 뭐 임명식 이러한 부분에 참가를 했을 때 아홉 명이라는 코로나 확진 환자가 같이 확진이 됐고 또 멜라니아 여사 역시도 확진이 됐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부 언론에서 지적하는 뭐 자작극이다라는 이러한 부분들보다는 코로나 환자 그것은 맞는데 지금 약을 워낙 많이 써가지고 일정 부분 휴식을 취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대선을 또 치러야 되는, 현재 지지율이 뭐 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지는 부분에서 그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그 절박함이 좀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저도 뭐 그렇게 보고 있고, 백지에 서명 해가지고 집무실에서 이 업무를 보는데 원래는 뭐 결재 사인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해야 되는데 <laughs> 이 에이포 용지에다가 일부 백지에다가 자기 <laughs> 서명을 했다 <laughs> 라고 해가지고 리얼리티 쇼다라고 해서 이게 그러니까 언론의 뭇매를 좀 많이 맞았죠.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고 <laughs> 역시 트럼프는 쇼에서 시작해서 쇼로 끝난다라는 이야기가 맞을 정도로 요, 요걸 또 확대를 해가지고 분석을 했어요. 이 트럼프 사인을 분석을 했는데 이게 백지였다라는 것에 의해서 상당한 좀 조롱을 맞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어, 미국 S&P 오백 개 종목의 지금 시장 지도인데요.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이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또 아마존이 이 점 삼칠 퍼센트, 구글과 페이스북 요 다섯 개 종목이 S&P 오백을 이끌었다. 이 S&P 오백과 나스닥은 시가총액 가중 평균 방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큰 종목들의 영향력이 좀 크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상당히 상승했다라고 보고, 전체 종목에서는 보시면은 거기에 나와 있지 않은 게 이제 테슬라 정도, 테슬라가 한 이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기술주가 금일은 시장 상승을 이끌었다. 그것도 시가총액이 큰 기술주들이 시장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머지 뭐 금융이라든지 아니면 에너지 섹터가 하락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엑손모빌도 이 점 삼 퍼센트, 쉐브론 텍사코가 이 점 일이 퍼센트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이거는 미국 시장 개요해서 다우지수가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 S&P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그다음 나스닥이 이 점 삼이 퍼센트 상승. 이것은 시가총액 가중평균, 즉 시총 다섯 개 큰 종목들이 올랐기 때문에 나스닥에 차지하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에서 이 점 삼이 퍼센트, 다우보다는 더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월쉐어 오천 지수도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 씨씨비오이 시카고 옵션 거래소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구 점 사팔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사삼 퍼센트가 하락했다. 이거는 원화 강세, 달러 대비, 달러화 대비 원화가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지금 현재가 천백칠십 원이다. 그럼 천백육십오 원, 뭐 요, 요 정도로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원화 강세. 그러니까 외국계 자본들은 원화 강세가 되면 돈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국내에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디비 commodity, commodity, 소비재 상품 지수라고 하는데요. 열네 개의 품목의 상품을 가지고서 지수를 만들었는데 여기에는 뭐 휘발유라든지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이러한 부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해요. 그리고 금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금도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비중이 들어가 있는데 원유와 관련된 종목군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 천연가스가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비중이죠. 그렇게 해서 이 점 오구 퍼센트가 금일 상승했으면 원유가 꽤 상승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삼십 퍼센트. 그래서 유에스 오일 펀드가 육 퍼센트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더블유티아이에 투자하신 분들, 코덱스 뭐 더블유티아이 인덱스에 투자하신 분들은 어, 금일 갭이 상당히 뜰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Gold Trust, Gold Index 같은 경우는 영 점 사구 퍼센트가 상승을 한다. 그리고 빅스 지수 주가는 크게 올랐는데 이거 역시도 변동성으로 보고 일 점 일구 퍼센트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dvance Decline Issue, 그러니까 이천오백 개 종목 중에서 이렇게 위아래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는, 당연히 상승을 했겠죠. 지수가 폭등을 하고 있으니까 이천 정도 포인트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다우 삼십 개 종목이에요. 다우 삼십 개 종목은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다우는 산술평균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고, 제가 시험 볼 때 금융 삼 종 시험 이런 게 있어요. 다우지수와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산술평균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 보시면은 이게 백십육 점 오공 달러죠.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백삼 점 팔구 달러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주가에 대한 가중평균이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암젠 같은 경우 요번에 어, 다우지수에 편입이 됐는데 암젠은 이백오십육 달러다라고 하면 시가총액으로 따졌을 땐 애플이 뭐 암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뭐 세 배, 네 배 정도 차이가 날 거예요. 네 배 이상의 차이가 나겠죠. 암젠이 지금 한 백칠십조 원 정도 되는 시총을 가지고 있지만 애플 같은 경우는 천조가 넘어갈 넘어가겠죠. 천조가 넘어가는 시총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다우지수를 보면은 이게 백십육 점 오공 달러고 이백오십육 점 공일 달러이기 때문에 암젠의 비중이 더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뭐 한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n분의 일이다. 삼십분의 일을 차지한다. 그렇게 해가지고 산술평균으로 보시면 돼요. 주가지수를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엘지생명과학이 삼성전자보다 삼십 배가 더 크죠. 삼성전자가 지금 오만 원이고 엘지생명과학은 뭐 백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삼십 배 더 큰 종목들. 그러면은 이게 산출이 안 되잖아요. 만약에 다우지수에 엘지생명과학과 삼성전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뭘 보냐면은 n분의 일이다 라고 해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종목의 비중이 n분의 일, 이것도 n분의 일, 그런 식으로 보시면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뭐 디테일하게 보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다우지수의 전체적인 부분들은 뭐 쪽에 편중된 게 아니라 이쪽 산업과 저쪽 산업을 집어넣어 가지고 다우 운영위원회에서 하는 부분들이 전체적인 지수를 골고루 맞추는 부분들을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스닥과는 좀, 좀 틀리죠. 나스닥은 시가총액 가중평균으로 해서 애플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애플이 삼 퍼센트가 오르면은 나머지 종목들은 이렇게 올랐다 뭐 내렸다라고 해도 상당히 오르지만 다우지수는 종목 편중보다는 업황의 골고루 배분을 목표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한 의미에서 산술평균적인 의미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n분의 일로 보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금일은 암젠이 사 점 삼이 퍼센트, 다우지수 요번에 세 가지가 편입이 됐고 세 가지가 퇴출이 됐죠. 첫 번째 펴-, 퇴출된 게 화이자가 퇴출이 됐어요. 화이자가 퇴출되면서 들어온 게 암젠이라는 생명공학 기업이 들어왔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고요. 이것도 시총이 백칠십 조 정도가 돼요. 그리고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이 또 들어왔죠. 요 기업도 들어왔고요. 요 두 번째 기업이 들어왔는데 두 번째 퇴출된 종목이 엑손모빌이 퇴출이 됐죠. 엑손모빌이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다우지수에 편입이 됐다가 지금까지 계속 그 편입이 되고 불과 십 년 전에는 세계 제일 위의 시총이었어요. 그러니까 애플이 엑손모빌을 쫓아가지 못했죠. 당시에 유가가 팔십 달러대 수준이었을 때 애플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엑손, 엑손모빌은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었는데 어, 지금 다우지수에서 퇴출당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쭉 내리다 보면은 하니웰이라는 기업이 들어갔어요. 하니웰이라는 기업이 들어갔는데 뭐가 빠졌냐면 레이시온 테크놀로지, 그 과거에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로 유티씨로 이제 약어가 있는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가 레이시온과 합병을 해가지고 레이시온 테크놀로지가 됐는데 이거는 방위산업체예요. 방위산업체. 기업은 더 커졌는데 다우지수에서 퇴출당했죠. 퇴출당하고 하니웰이 들어갔습니다. 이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의 주요 품목, 주요 품목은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본 토마호크 미사일과 패트리어트 미사일, 이러한 품목이 있고요. 화이자, 그 다음에 레이시온 테크놀로지가 퇴출을 당했고, 들어온 거는 암젠, 그리고 허니웰하고 세일즈포스, 요렇게 세 가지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금일은 이 트럼프에 의한 거가 굉장히 많이 작용을 했기 때문에 오늘 시장도 뭐 갭이 뜨겠죠. 갭이 상당히 뜰 것이다 라고 보고요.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이 전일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많이 베팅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갭이 뜬 다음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것이고, 어, 상당히 좀 투기적인 매매들이 많이 보일 수 있어요. 트럼프가 또 시장에 다시 들어왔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반기는 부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빅파이브 기술주들, 트럼프와 빅파이브 기술주의 움직임들, 그리고 국내 같은 경우도 그동안에 시장을 이끌었던 종목군들, 이 트럼프가 복귀하면서 그러한 종목군들에 대한 베팅이 들어오는지 여부, 그동안에 많이 눌렸잖아요. 눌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지켜보십사 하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금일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